음주운전이 주변에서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일은 아닙니다. 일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일이지만 어떤 분들은 이회에 해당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두 번째라고 해서 모두 내용이 같지 않으며 상황도 다릅니다. 그에 맞춰 대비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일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. 이십삼 년도에 있었던 음주 관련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많습니다. 이천십구 년 윤창호 법 개정 이후 달라진 것은 음주 수치 조정입니다. 기존 영 점 영오영 일 퍼센트 취소 구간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줄었으며 세 번째부터 적용되던 가중처벌이 이 회부터 적용되게 바뀌었습니다. 그러는 사이 전동 킥보드 관련 음주 적용이 되었다가 안 되었다가 지금은 최종 자동차와 같은 내용으로 단속이 되는 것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 달라진 것은 벌금도 재범에 해당하면서 면허 취소도 이 년을 받는 것이 맞지 않다는 내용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. 형사처벌에서는 십 년 단위로 이력 삭제. 형사처벌 즉 벌금, 집행유예, 징역 등은 처음 단속된 이력에서 십 년이 지났으면 초범과 같은 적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보통 재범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형사적인 문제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. 형이 확정된 날로부터 십 년 안에 이력만 포함이 되므로 그 기한을 넘기신 분들은 처음과 같이 책임이 주어지므로 벌금형이 내려집니다. 삼. 행정처벌 이천일 년 유월 삼십일부터 포함. 위에 변경된 내용으로 운전면허 취소되는 행정적인 부분까지 영향을 받아 취소 일 년만 적용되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이번에 사고가 없으면서 정지 수치이신 분들이 가장 많이 놀라하시는 부분입니다. 당연히 면허정지 백 일 받을 줄 알고 조사받았는데 취소가 이 년이 나오게 되니 당황하시기 마련입니다. 일반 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적용 기간이 길기 때문에 일을 하는 입장에서도 말씀드리기 안타까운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. 행정적, 형사적 적용되는 기간의 범위가 다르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떠한 경우에도 취소 이 년을 일 년으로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취소 이 년을 그대로 받거나 면허정지 백십 일로 구제가 되거나 둘 중 하나만 가능합니다. 벌금의 경우도 이번 단속에서 정지 수치에 해당하지만 과거 이력으로 인해 재범 가중처벌이 적용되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구간이 아니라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단위로 범위가 달라집니다. 이런 경우 생각보다 금액이 크기 때문에 미리 자료들을 준비해서 입장을 대비해야 합니다.
경찰 조사 전 사전 준비 필수. 벌금 아무리 괜찮다고 하더라도 대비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 미리 반성문 관련 자료들을 준비해서 나의 입장을 잘 나타내며 신빙성을 갖게 준비돼야 합니다. 경찰 조사 시 자료를 챙겨서 출석하고 조사 과정 역시 성실하고 앞뒤가 맞게 응해야 합니다. 음주사고가 났다면, 이번에 음주로 인해 사고가 발생했다면 취소 기간이 늘어나게 됩니다. 사고가 난 내용에 따라 빠른 수습이 나중에 면허 구제를 위한 부분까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. 합의 부분을 잘 대처해야 합니다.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겠다고 결정하셨다면 처음부터 의뢰하는 것이 보다 많은 힘이 됩니다. 오. 면허 구제를 받아야 하는 입장이라면 음주운전 면허 취소 이 년 내용에 따라 대응 방법은 달라야 취소 일 년도 일상에 큰 불편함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그의 두 배의 시간을 면허 없이 지내야 한다는 것은 적잖이 당혹스러울 것입니다. 두 번째라고 해도 모두가 같은 내용이 아니며 상황도 다릅니다. 개인적인 입장에 따라 면허 구제를 위한 행정심판을 통해 취소된 면허증을 정지로 살릴 수 있습니다. 과거 내역, 이번 음주 수치, 사고 유무 알려주시면 구제 가능성을 무료로 진단해드립니다. 육. 같은 일을 하고 있어도 전문가는 따로 있습니다. 면허 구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진로 방향 설정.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어필할 부분과 단점을 파악이 중요. 주장하는 부분에 대한 신빙성을 갖춘 자료 채집. 사고나 등 현재 상황에 맞는 전략 수립. 음주운전 구제 전문 행정사의 도움받아 성공률을 높인다. 여기저기 모두 다 내가 전문가라고 합니다. 하지만 시간까지 거짓말할 순 없습니다. 진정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음주 업무만 배정받아 일하고 있습니다. 전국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 몇 년간 의뢰 건수가 한 달, 담당 건수 정도 되는 입장입니다. 다양한 사례들을 유연하게 대처 가능합니다. 늘어난 취소 기간과 금고형으로 마음이 많이 무거우실 것입니다. 슬쩍 찾아보신 정보를 무조건 맹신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법안에 따라 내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출발선입니다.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매일 오전 구 시, 오후 구 시 문의하시면 됩니다.